자, 이번 할 게임은 RATUZ라는 스팀 신작 데모 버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주인공은 감옥에 갇혀서 생체 실험을 당하게 된다. 같이 수감 중이었던 죄수가 먼저 생체 실험을 당하게 되는데 그 죄수는 괴물쥐로 변해버리게 되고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한다. 당신은 다른 죄수들과 함께 괴물로 변한 죄수를 피해 끔찍한 감옥에서 탈출해야 한다 라고 하네요. 일단 번역본을 받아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어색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Go get him. 오, 내가 누구야? 1번? 뭐지? 감옥 챕터 1이 감옥인가봐. 감옥. 아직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예, 내가 움직이는 중. 지금 생체 실험 당하러 가는 건가? 헐. <gasps> 뭐야? <gasps> 거미 됐어, 거미. 아, 이게 괴물쥐인가 보다. 지금 막 탈출해야 돼. 빨리! 구경할 때가 아니야, 빨리! 나가, 나가, 나가! 헐. 이제 얘 피하면서 다녀야 되나? 얘 아직도 안 죽었네? <laughs> 어떻게 하지? 다 숨어야 되나 보다. 이게 난가 봐. 5번이 나야. 오케이. 아, 얘가 이제 소리에 좀 민감한가? 아니, 뭐야? 뭐야? 그냥 앞으로 가볼까? 예, 아. 뭘까? 아, 네 번째 안 들어가죠. 어? 아, 잘 들어가지네? 아, 되네? 오, 오케이. 좋아요. 아, 되네? 아, 방향키로 들어가는 거구나. 이건 뭐야?
얘들아, 같이 가. 나도 무서워. 뭐야, 완전 에일리언처럼 여기 저 위에 있는데? 그 녀석이 환풍기로 들어가 버렸어. 젠장. 이제 그 녀석은 어디든 갈 수 있을 거야. 카드와 비밀번호가 없이 열리지 않아. 아, 파이프를 한번 조사해보자. 아, 파이프로 들어가자. 이건가? 아, 여기 살짝 튜토리얼인가 보네. 그지? 오케이. 어떻게? 그냥 가서 죽일까? 아. 아. 몰래 가서? 어, 된다. 아, 오케이. 애들 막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담배를 왜 피고 있어, 갑자기. 아, 이런 식으로. 가자, 야, 가자. 어, 뭐야. 버튼을 밟고 있어야 되나봐. 에? 아, 박스로 하는 거네. 아. 야, 오케이. 애들 와. 애들 왜 안 오지? 아, 온다. 어, 오케이. 간단하구만. 어, 얘네를 다 풀어줘야 되는데? 다 나와! 에? 뭐지? 빨리 달려가야 되나? 아, 오케이. 넌 여기 있으면 안 돼! 저 녀석을 쫓아갈게. 가자. 어, 이거 들어가 버렸는데? 어, 다 따라 들어갈 수 있다. 오케이. 배운 대로 열심히 써먹으면 될 듯. 뭐야, 나도 타. 열심히 가는 중. 헐. 헐. 집에 가자. 어, 얘 뒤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빨리 나가야 돼. 아! 아니, 그냥 튀어야 되나? 아, 근데 뭐 별거 없네. 그냥 쭉 가면 될 듯. 가자.
이제 같은 수법에 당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이제 같은 수법에 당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잽싸게 무빙? 얘는 뭔데 여기 들어가도 피부가 안 녹냐? 어? 쉽네. 좀 아슬아슬했다. 오케이. 조심. 다 와갔다, 다 와갔다, 다 와갔다. 고지가 코앞이다. 됐어. 달려, 달려, 달려! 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좋았어. 아, 다행이다. 다시 돌아가 볼까? 애들 어디 갔어? 아, 밸브 손잡이 가져왔어? 아니, 못 가져왔어. 가져와야 돼? 그래도 이제 안전하잖아, 그지? 여기 있네, 밸브. 이것도 끊어져서 안 되네. 야, 애들아, 가지고 왔다. 뭐지? 진짜 이거 왜 나만 함? 됐다. 오케이. 잘 나왔다. 가자, 얘들아. 아, 이거 신발 못 챙기나? 따라와. 헉, 뭐야? 헐. 멈춰! 당장 일어나서 보안실로 들어가. 저 녀석이 6번을 데리고 왔어. 이제 어떻게 하지? 일단 계속해서 앞으로 나가야 돼. 이 장소에서 벗어나야 돼. 이 문은 다른 문이랑 뭔가 달라. 뭔가를 끼워 넣어야 할 것 같아. 배관이 두 곳 있으니까 나눠서 찾아보자. 알았어. 날 위로 올려줘. 아, 오케이. 잘 하자. 어?
아, 쟤가 더 짧네. 아, 뭐야, 부럽게. 아, 계속 기어가야 돼. 아, 내가 위로. 오케이. I got it. 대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기어서 가는, 앞으로 갔다 뒤로? 와리가리 맞다고? 아! 아, 미세 컨트롤이구나, 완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쉽다, 쉬워. 아, 찾았다. 이거 아님? 뭐야? 뭔데? 에? 에? 그냥 챙기고 빨리 나간다. 아, 됐다. 나가니까 되네. 쉽네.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친구는 왜 안 오지? 다 했나? 이미 갔나? 저거 뭐야? 아, 거미. 거미 대가리 왜 저기 있어? 괜히 저기 지키고 있다가 이제 친구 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 아, 이미 왔네. 아, 괜한 걱정했네. 가자. 뭐야? 저놈들이 6번을 죽이려고 해. 빨리 그를 구하러 가자. 빨리 와. 이 문을 열려면은 카드가 필요하대. 어떻게 하지? 카드? 문이 있는데 열려면 카드가 필요하다는데? 배관을 통해서 들어가 보자. 어, 그래. 근데 <laughs> 내가 또 들어가네? 짜증나게. 어, 뭐 하는 거야? 어? 같이 가면 안 되나? 어, 쉣! 응. 아, 상자를 미리 땡기자.
이렇게 가면 되잖아, 그지? 네. 여기 더 이상 안 밀어지는데? 아, 위로 올라가면 되겠구나. 오케이. 이게 픽셀이라 잘 몰랐는데 위로 길이 있네. 어떻게 하지? 쉿, 암살. 됐다. 오케이. 야, 6번 내가 왔어. 널 풀어줄게. 어떤 레버를 당겨야 하는지 알고 있어? 잘 모르겠어. 너의 선택에 맡길게. 에? 그럼 빨간색이지. 아, <laughs> 됐네? 고마워. 카드를 가지고 있어. 자, 이제 여기서 탈출하자. 이건 뭐였을까? 이거 안 되네. 오케이. 가자. 이제 다 모였지? 가자, 우리. 얼른 와, 가게. 쟤 죽여야 된다. 대가리. 그렇지. 열쇠 찾았다. 수갑 열쇠 아님? 야, 수갑 열쇠를 찾았어. 야, 하나씩 풀자. 자, 다음. 오케이. 이거 어떻게 넘어가지? 아, 반대편에 철장을 열 수 있는 레버가 있어. 배관으로 들어가서 열어보도록 할게. 또? 내가? 또 나야? 와, 저 둘이 개꿀빠네. 6번은 심지어 살려줬는데 이것도 내가 해야 돼? 이거겠구만. 됐어. 저 레버는 다른 철장을 여는 레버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아이고, 걸렸다. 어떻게 하지? 그럼 나라도 나가야지. 어차피 모르는 애들이었잖아, 그치? 살 사람 살아야지. 제발. 제발. 수고. 위로 갈걸. 아, 뭔가 살짝 위에 저거 길 보였는데. 아. 잽싸게 달려서 점스. 잽싸게 달려서 점스. 대기. 점스. 그렇지. 아, 밑에 괴물한테 죽겠다. Nice, nice, nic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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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Hurry hurry. 이제 더 이상 잡히지 않는다. 잘 봐. 점프 점프. 뭔지 모르겠지만 점프 타길 잘했다. 오케이. 오다. 아. 아. 점프. 올라가고, 올라가서 잠깐 대기했다가 이리 올라가고 대기했다가 올라가는 거일 듯. 그렇지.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아, 나 죽은 줄. 아, 됐다. 넌 못 내려와. 쫄. 버튼! 그렇지. 아, 안 열어줘. 사람 있어요. 뭐야, 이번에 실험실이래. 홀리. 아, 데모 버전 여기서 끝났네요. 오케이. 아, 이거 나중에 정식 버전 나왔을 때 한글 지원해줬으면 좋겠다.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